안녕하십니까, 조건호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어, 소비자 조사를 많이 합니다만은 어, 그 소비자 조사 결과를 해석하는 사람에 따라서 결과가 전혀 어, 달리 나타날 수 있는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굉장히 절박한 상황 속에서도 십 년 뒤를 <clears throat> 고민하는 어, 이런 사례가 되기도 하겠습니다. 어, 누적 적자 사백오십억의 상황에서 매달 십억씩 적자나는 상황에서 아침 햇살이라는 제품은 이 회사를 살릴 수 있느냐, 어, 아니면은 정말로 더 이상 회생 불가한 회사로 전락하느냐, 아주 기로에 놓여있는 이런 제품이었습니다. 누구든지 이 제품에 거는 기대는 컸었고, 이 제품이 어떻게든 간에 무너져가는 어, 웅진식품을 살려내야 된다라고 하는 절박한 상황 속에서 제품이 개발이 되고 어, 제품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만은 저한테는 새로운 고민이 하나 생겼습니다. 쌀이라는 것이 평생을 먹어도 물리지 않는 밥 같은 존재고, 또 우리 삶의 에너지원이 되는 훌륭한 제품이긴 하지만은, 그래서 나는 십 년이고 백 년이고 이 제품은 절대 사라지지 않는 음료가 될 거라는 확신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하나의 고민이 뭐냐면은, 이 좋은 제품을 만약에 소비자들이 이 년, 삼 년 마시다가 디자인에 혹시 실증이 나서 이 제품을 외면하면 어떡할까 라는 고민을 가지게 됩니다. 아무리 제품이 좋다 하더라도 디자인이 식상해서 사람들한테 에, 디자인을 바꿀 때는 또 다른 어려움이 있기 마련인데, 제품은 십 년, 백 년 가는데 디자인도 십 년, 백 년 갈 수 있는 디자인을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절대절명의 에, 과제를 안고 저는 디자인을 착수했습니다. 그동안에 훌륭하게 수행했던 우리 팝 디자인한테 의뢰를 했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일반 디자인 가지고는 십 년, 백 년 가기는 어렵다고 생각해서 제가 고민한 결과 순수 예술을 하는 사람들의 작품을 한번 올려보자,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세계적인 예술가들의 작품들은 백 년이 지나고 천 년이 지나더라도 오히려 그 작품성이 더욱 빛나는, 그를 내가 한번 이 쌀음료에 한번 접목시켜보자 해서 생각해서 찾아간 분이 기아트를 하신다고 하는 황석봉 선생님이었습니다. 이 황석봉 선생님은 어, 현대미술대전에, 대한민국 미술대전에 삼 연속 대상을 받았던 어, 지금은 중견의 어, 현대 서예가였습니다. <clears throat> 이분이 기아트를 하신다 했는데, 왜 쌀 음료를 내 이분한테 맡게 되겠다고 생각했냐면은, 그 기자에 보면은 한자에 쌀미민이 들어갑니다. 그래 황 선생님이 그 쌀에 대해서 생각을 안 했다 하더라도 기에 대해서 그 개념을 가지고 작품 활동을 하고 계시니 뭔가 쌀과 기는 연관성이 있을 것이다. 이어린 교수님이 말씀해 주셨던 그 쌀미의 의미와 그다음에 기 안에 들어가 있는 쌀의 의미, 땅의 기운과 물의 기운이 합쳐져서 여든여덟 분의 손길이 가서 만들어내는 생명 같은 것이 쌀이라고 하는 이 의미를 이 기아트 하시는 분은 분명히 어, 내재되어 있을 것이다. 그래서 그분을 찾아뵙기로 했습니다. 분당에 있는 그분 댁을 찾아서 어, 횟집에 모셔놓고 한 네다섯 시간 동안 계속 소주를 드리면서 어, 쌀음료가 탄생된 배경, 영감을 떠올리게 만들 수 있는 모든 소재들을 제가 말씀드려야 되겠다 해서 했습니다. 근데 한 네 시간 정도 지나니까 굉장히 피곤해 하시더라고요. 아, 아직 영감이 안 떠올랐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내가 너무 무리한 것 같습니다 해서 그 자리에서는 이제 물러났습니다. 근데 한 일주일이 지나서 전화가 와서 작품 만들어 놨으니까 가져가라 라는 연락이 왔습니다. 날듯이 저는 뛰어가서 그 작품을 가져와서 어, 제품 베리에이션을 해가지고 만들어진 것이 아침 햇살의 어, 디자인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반대를 했습니다. 이 음료라는 것은 좀 화려한 색, 원색을 써야 되는데 이 먹을 가지고 어, 이 만든 작품이라는 것이 촌스럽다 라는 의미였습니다. 색, 식감도 나지 않는다. 그 소비자 조사를 해봤더니 어, 기존에 있는 팝 디자이너가 한 거하고 그 다음에 이 선생님이 한 작품하고 결과는 팝 디자이너가 한 작품, 점수가 오 점 척도에서 훨씬 더 높게 나왔습니다. 저는 아무리 제가 이제 주장을 한다 하더라도 소비자 조사의 결과를 어, 거스르고 싶은 마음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로우 데이터를 다시 한번 가져와봐라 라고 아무래도 아쉬워서 그 로우 데이터를 봤더니 놀라운 사실을 하나 발견하게 되는데, 전체적인 점수는 팝 디자이너가 한 것이 높았습니다만은 유독 십 대하고 사십 대 이상의 소비자들은 어, 이 황 선생님의 작품을 어, 더 높게 점수를, 굉장히 높게 점수를 했습니다. 이십, 삼십 대는 굉장히 낮았습니다. 전체 평균은 어, 낮았습니다만은 십 대, 사십 대가 왜 이렇게 높게 점수를 줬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십 대는 순수성이 남아있다. 그리고 사십 대는 경험을 가지고 이 어, 순수 예술가의 작품을 받아들였다라고 저는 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은 내 생각을 어, 소비자들하고 이 작품, 이 작가하고 서로 교감이 이루어졌다라고 저는 확신을 가지고 밀어붙였습니다. 결국 나중에는 이 제품이 성공하고 난 다음에 정말 좋은 디자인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만은 그 당시에 그런 나름대로의 고집과 또 그런 의미부여 소비자의 속을 어, 저희가 해석하지 못했다고 한다면은 지금의 아침 햇살의 디자인은 탄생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자, 많은 결과가 있습니다만은 나름대로 소명감을 가지고 철학을 가지고 해석하는 소비자 결과는 또 다른 소비자에 가까워질 수 있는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확신을 저는 경험을 했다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